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늘의 영광과 즐거움, 기쁨과 존귀함을 베풀어 주셔서 새롭게 맞이하게 한 이 새날입니다. 오늘도 그 풍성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안에서 빛된 삶을 이루며 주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은 잠언 이십오 장 십육 절에서부터 십칠 절 말씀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너는 꿀을 보거든 족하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하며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아멘. 전능하시며 거룩하신 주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 찬양드립니다. 또 변함없는 사랑과 은혜로 우리의 삶을 두르시고 복된 삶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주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영적으로 혼미하고 혼탁한 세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이지만 이 세대를 본받지 않게 하시고 오직 진리와 사랑의 말씀을 따라 믿음의 승리의 삶을 이루도록 역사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매순간 주의 주권과 다스림 속에서 우리의 삶이 놓여졌음을 잊지 않게 하시고 시험과 환난 속에서도 더욱 주를 의지하고 주의 선하신 뜻을 삶의 중심에 채워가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혼탁한 세상에 주의 거룩한 뜻과 질서를 전하며 세워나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 앞에 간구합니다. 육신의 연약함, 믿음의 연약한 주의 백성들을 진리의 말씀과 능력의 손으로 더욱 견고히 붙잡아 주시옵소서. 마음의 상처, 혼란이 가득한 성도들의 내면을 주의 사랑의 말씀, 진리의 말씀으로 변화받게 하여 주시고 강건함을 따라 주의 기쁨과 영광을 나타내는 삶 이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서 구 장 십일 절에서부터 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날의 도성 수산에서 도륙한 자의 수요를 왕께 아뢰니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이르되 유다인이 도성 수산에서 이미 오백 명을 죽이고 멸하고 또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니 왕의 다른 지방에서는 어떠하였겠느냐. 이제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또한 시행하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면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이 내일도 오늘 조서대로 행하게 하시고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를 나무에 매달게 하소서 하니 왕이 그대로 행하기를 허락하고 조서를 수산에 내리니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가 매달리니라. 아달월 십사일에도 수산에 있는 유다인이 모여 또 삼백 명을 수산에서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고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다른 유다인들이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대적들에게서 벗어나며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 칠만 오천 명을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아달월 십삼 일에 그 일을 행하였고 십사 일에 쉬며 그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겼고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은 십삼 일과 십사 일에 모였고 십오 일에 쉬며 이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긴지라. 그러므로 시골의 유다인 곧 성이 없는 고을고을에 사는 자들이 아달월 십사 일을 명절로 삼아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더라. 아멘. 드디어 하만의 조서가 발효가 되는 아달월 십삼 일, 곧 십이월 십삼 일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에스더 삼 장에 이날에 벌어질 일이 아하수에로 왕 조서에 쓰여지기를 아달월 십삼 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라고 명령이 되었고 이 조서의 내용대로 완전히 시행되기까지 멈추지 않도록 되었지만 이 하만의 악한 계략을 담은 조서를 능가하는 모르드개의 조서가 그 위에 덮어졌습니다. 에스더서 팔 장 십일 절에서부터 십이 절의 말씀. 이 조서에는 왕이 여러 고을에 있는 유다인들에게 허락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려하는 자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 아하수에로 왕이 각 지방에서 아달월 곧 십이월 십삼 일 하루 동안에 하게 하였습니다. 하만이 행하려던 악을 그대로 갚을 수 있게 하는 조서가 반포된 것입니다. 그 누구라도 이 새로운 조서를 알고 나서 하만의 조서대로 행할 사람이 없어야 하겠지만 어리석은 사람들은 이 소식을 듣지 못하였는지 그 악한 조서를 따라 행하려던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십삼 일에 수산성에서 오백 명과 하만의 열 아들이 죽었고 십사 일 하루 더 연장되어서 수산성에서 삼백 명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각 지방에서는 칠만 오천 명이 죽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참으로 안타까운 죽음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모르드개에 의해서 선포되고 집행된 왕의 조서는 하만의 것과는 본질적으로 그 내용과 목적이 다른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만이 쓴 조서와 다른 결과를 낳았기도 하였습니다. 곧 바른 뜻과 가치를 품게 하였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었다는 것입니다. 세 가지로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악한 하만의 계략을 매우 간단히 무력화하였습니다. 하만의 조서는 애초에 계획하거나 선포되거나 시행되어서는 안 될 일이었습니다. 이는 마치 죄와 사망이 하나님의 뜻과 다르게 창조 역사 속에 침투하여 모든 생명을 죽음으로 몰아가고 거룩한 질서와 관계가 파괴되은 것과 같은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할지라도 새롭게 선포된 모르드개의 조서는 그 죽음과 파괴로 몰아가는 악한 계략을 한 번에 무력화시켰습니다. 둘째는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모르고 사는 세상의 어리석은 자들을 일깨웠고 그와 동시에 거룩한 하나님의 약속과 뜻을 망각하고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각성케 하였습니다.
죽음과 파괴로 몰아가는 악한 계략을 막게 한 모르드개의 조서의 영향은 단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육신적인 안전만 보장받게 하는 것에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하만의 조서 안에 담긴 것은 겉으로는 왕의 명령이라고 쓰였지만 그 안에는 하만의 완악하고 교만하고 욕심의 마음이 가득 채워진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페르시아 사람들은 영적으로 무지하여 이 하만의 조서에 동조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죽이고 그들의 재산을 탈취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칠만 오천팔백십 명이라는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 죄악과 무지를 깨닫지 못하고 그대로 행하였다면 하만이 분노하다가 왕이 분노에 죽임을 당하듯 그 나라 전체가 그런 결말을 맞을 수 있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새롭게 선포된 조서는 그들이 이 교만과 욕심의 조서를 뒤따르지 못하도록 만들었고 더 큰 비극에 빠지지 않게 하여서 그들을 살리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또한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영적으로 깨어나게 하는 일을 이루셨습니다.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 절 이하의 말씀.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오랜 포로 생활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 중에 대부분이 그것이 어떤 이유에서든지 삶의 자리에 안주하고 있었습니다. 영적으로 하나님을 흐릿하게 잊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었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 그들을 살리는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눈을 뜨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는구나. 우리를 오늘 살리시는 이유는 무엇인가? 지혜로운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말씀을 통해서, 또 이 상황을 통해서, 또 약속의 말씀을 비추어 돌아보면서 분명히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마음에 다시 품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셋째로는 모르드개의 조서는 열방을 온전케 하는 역사로 나타났고 모든 열방이 주께로 나와 하나 되게 하는 역사로 성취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칠 절의 말씀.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만약 하만의 조서대로만 일이 진행되었다면 어떤 결과에 이르게 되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만 죽임을 당하고 파괴되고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결국 페르시아 제국은 얼마 가지 않아 스스로 자멸하게 될 것은 뻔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마치 첫사람 아담에게 교만과 욕심에 의해서 죄와 사망이 들어왔는데 그것으로 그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질서는 깨어지고 만물은 신음하고 무엇보다도 사랑으로 하나된 부부관계, 부모와 자녀관계, 이웃관계가 하나둘 깨어지고 파괴되어지는 것처럼 이제 아무리 강한 나라, 이 제국이라 할지라도 이러한 죄와 악이 계속 그대로 방치되어 있다면 하루아침에 몰락하게 되는 것은 자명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하만은 나라가 어떠하든지 교만한 자기의 마음, 자기 욕심과 자기 분노의 감정을 푸는 것에만 모든 것을 집중하였습니다. 아니, 나라 전체의 운명을 걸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리고 그 조서대로 계속해서 진행되었다면 페르시아 제국, 곧 여러 민족이 하나로 모여 제국을 이루었던 이 나라는 더 이상 하나 되지 못하게 만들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이와 같은 일이 또 일어나지 말라는 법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럼으로 인해서 그런 나라 안에 산다는 것이 불안한 마음을 계속해서 품게 할 것이었고, 또 백성들은 겉으로는 평화를 외치나 하나됨을 외치나 속으로는 위선과 거짓을 행하여 서로는 서로를 미워하고 경계하고 두려워하게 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하만이 조서를 반포한 이후에 그 나라가 소란한 것 이상으로 끊임없는 분쟁과 다툼, 권모술수와 배척 등으로 혼돈과 어둠에 빠져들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모르드개의 조서와 각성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거룩한 행실의 삶이 이 모든 것을 바로잡게 되었습니다. 이 모습은 성경의 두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첫째는 출애굽의 사건, 이 유월절 사건과 둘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약속하셨던 사백 년 후 그 백성을 이끌어 가나안으로 인도하시며 새로운 나라를 이루시고 온 열방을 다시 모으시겠다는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셨듯이 이제 바벨론, 이 페르시아 제국에서 포로로 생활한 자들을 향하여 약속하셨던 바대로 고향으로 안전히 돌아오게 하시며 새로운 역사를 지금 이루고 계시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출애굽의 열 가지 재앙의 역사가 영적 교만과 욕심에 사로잡힌 애굽왕 바로와 그 백성을 이 영적 무지에서 깨우셨고, 동시에 그 땅에 안주하고 살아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룩한 믿음의 백성으로 다시금 일으켜 세우신 것 같이 지금 이 역사가 출바벨론을 앞두고 하나님께서 이루고 계시는 역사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부림절은 마치 유월절과 같은 절기라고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과 같다고 할 수 있는 것은 로마서 팔 장 이 절의 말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사단의 악한 계략에 넘어져 죄악에 사로잡혀 영벌에 처하게 된 모든 인생 위에 하나님은 그것을 그대로 방치하는 것이 아니라 죄에 대한 값을 치르시어 공의를 완성하시고 사랑과 능력, 생명의 새로운 법으로 모든 인생을 품어 새롭게 하여 주시는 역사를 나타내어 주셨는데 바로 이 사건이 그와 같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커다란 슬픔의 자리에서 새로운 법을 선포하셔서 위대한 승리, 새 역사를 이루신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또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야 하겠으며 어떤 삶을 이루어가야 하겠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품고 그 완성을 이루기까지 모르드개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러하심과 같은 삶을 우리도 이뤄가야 할 줄 믿습니다. 먼저는 온전한 믿음, 하나님의 거룩한 뜻과 가치, 비전을 끝까지 놓치지 않는 믿음의 삶을 이뤄가야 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거룩한 뜻을 우리 안에 충만히 부어주시도록 겸손으로 매순간 간구하는 믿음의 삶, 믿음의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그 믿음에 합한 거룩한 행실의 삶을 이뤄가야 하겠습니다. 어제와 오늘 본문에서 세 번 이상 반복해서 기록된 내용이 있습니다. 십 절과 십오 절, 십육 절. 유다인은 자신들을 해하려 하는 자들의 재산을 탈취하지 않았다는 것과 십칠 절과 십팔 절, 십구 절, 그리고 이십이 절에 그 비극적인 날을 변하게 하여서 잔치를 베풀고 즐겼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거룩한 백성의 삶을 통해서 이 팔 장 십칠 절에서는 그들 중에 유다인이 되는 자가 많았다고 하며 구 장 이 절과 삼 절에 이방인들이 유다인을 두려워했고 모르드개를 두려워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실제 하나님의 위대하심 앞에 경험할 수밖에 없는 경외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 그 경외심을 통해서 믿음의 공동체 안에 들어오고자 하는 역사를 이룬 것이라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궁극적으로 우리 안에 또 우리의 삶을 통해서 모든 자리에 이룰 삶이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육 절의 말씀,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죄와 사망의 법에서 놓임을 얻고 생명과 소망의 법 아래 살게 된 우리들은 하만처럼 육신의 생각이나 육신의 삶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성령의 법을 따라 악한 법을 이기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열방을 그리스도와 주의 나라로 인도하는 거룩한 행실의 삶을 이루는 우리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먼저는 우리 안에 교만과 거짓의 법을 계속해서 버리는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뜻과 비전, 가치를 따라 그것이 우리를 주장하시도록 하는 삶을 이루면서 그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이루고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직 완전한 성령께 주장하심을 받아 영적 충만을 따라 거룩한 행실을 이루어 하나님 나라의 잔치와 같은 기쁨을 세상에 나누며 세상을 주께로 인도하는 삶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그런 믿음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르드개를 통해 새로운 법을 선포하심으로 하만의 악한 계략에서 놓임었고 사망에서 생명, 두려움에서 기쁨으로 옮겨주신 은혜를 누리도록 하여 주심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하여 주시고 온전케 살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주의 새롭게 하시는 그 은혜의 법 안에서 거룩한 비전과 가치를 늘 품고 거룩한 행실을 이루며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완성에 쓰임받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만과 욕심의 법을 우리 안에서 몰아내게 하여 주시고 폐기하게 하옵소서. 오직 성령의 생명의 법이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고 겸손과 성령의 충만의 삶을 계속해서 이루며 하나님의 영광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교회 합심기도의 제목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습니다. 먼저는 전 세계 영적 각성을 허락하여 주시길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속히 멈추게 하여 주시고 기후변화와 그로 인한 자연재해, 심각한 물가 인상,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놓인 전 세계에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역사가 온 세계와 민족과 열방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기와 고난, 영적 어둠의 시대이지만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그런 믿음의 역사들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 혼돈의 이 시기에 더욱더 복음의 역사가 힘차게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열방에 흩어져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사님들과 그들의 삶을 또한 사역을 하나님 주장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그 구원의 놀라운 역사들을 오늘도 이루어 주시옵소서. 또 계속해서 기도할 때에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예배와 소그룹의 부흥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모든 성도들의 마음에 성령의 불이 임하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예배자의 마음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자리를 사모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임재 앞에 영혼과 삶이 새로워지고 능력을 힘입는 역사 경험하게 하옵소서. 소그룹 사역의 부흥을 위해서 기도할 때 온 교회가 기도의 동역자들과 함께 말씀과 기도를 통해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는 교제를 이루게 하여 주시고 모든 연령층의 선교회와 소그룹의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새 일꾼 세우는 공천과정 가운데 있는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겸손과 믿음으로 충성할 새로운 일꾼들을 세우는 이 과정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들을 택하시고 세우시며 주의 선한 역사를 위해서 계속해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린이 여름 성경학교가 유월 이십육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진행되어지고 중고등부 하계 수련회가 준비되고 있는데 참여하는 모든 학생과 봉사자, 학부형들에게 성령의 충만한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행사 기간 동안 좋은 날씨를 주시고 참석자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 주시옵소서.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 하나님 큰 영광과 존귀를 받기에 합당하신 지금 여기 계신 하나님, 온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다스리는 큰 권능과 능력으로 주의 말씀 이루시리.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 임하네. 주 임재하실 때 모든 만물 경배하리. 어둠 권세 물러가네. 오셔서 다스리소서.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 임하네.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 임하네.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우리 왕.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우리 왕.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우리 왕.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자, 우리 다 함께 두 손 들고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 임하네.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 임하네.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 임하네.
내가 서 있는 이곳은 하나님 다스리는 곳, 내가 사는 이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니 내가 서 있는 이곳은 하나님 다스리는 곳, 내가 사는 이 삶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이시니 주의 뜻을 따라 주의 말씀 따라 더욱더욱 살기 원하네. 주님의 영광을 주님의 임재를 더욱더욱 보기 원하네. 나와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로 채워주시며 푸른 초장 맑은 물가로 언제나 인도하여 주시니 주의 뜻을 따라 주의 뜻을 따라 주의 말씀 따라 더욱더욱 살기 원하네. 주님의 영광을 주님의 임재를 더욱더욱 보기 원하네. 주의 뜻을 따라 주의 뜻을 따라 주의 말씀 따라 더욱더욱 살기 원하네. 주님의 영광을 주님의 임재를 더욱더욱 보기 원하네. 더욱더욱 보기 원하네. 더욱더욱 보기 원하네. 주의 뜻을 따라 주의 말씀 따라 더욱 더욱 살기 원하네. 함께 주님의 영광을 영광을 주님의 임재를 더욱 더욱 보기 주의 뜻을 따라, 주의 말씀 따라 더욱 더욱 살기 원하네. 주님의 영광을, 주님의 영광을, 주님의 임재를 더욱더. 자, 우리 이 시간에 눈을 감고 두 손을 높이 들고 다 함께 주의 뜻을 따라, 주의 뜻을 따라, 주의 말씀 따라 더욱더욱 보기 원하네. 더욱더욱 더욱더욱 보기 원하네.